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첫 차로도 최고고 연비도 최고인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지디아이 스타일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등록했고요. 이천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누유 전혀 없고요. 보조석 휀다 단순 교환으로 성능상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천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반떼 에이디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윈도우 버튼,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버튼 들어있고요. 핸들 왼쪽으로는 계기판 조명 조절 버튼과 브이디씨 on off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육만 사천오백구십오 킬로미터고요. 실주행거리 보증 가능합니다. 자, 핸들 쪽으로 와보면 핸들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손이 많이 닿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깔끔하고요. 핸들 리모컨 왼쪽에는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계기판 트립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당연히 투 채널 블랙박스는 들어가 있고요. 트림이 낮다 보니까 뭐 옵션이 좀 빠졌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내비, 사대 내비 파인드라이브 장착해 놓으셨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밑으로 내려오시면 오디오 조절하는 오디오 컨트롤러 내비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고요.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에어컨이 아쉽게도 오토 에어컨은 아니지만 수동 에어컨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일 단으로 틀어놨는데도 정말 추울 정도로 에어컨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 하단부에는 뭐 항상 비슷하지만 십이 볼트 단자 들어가 있고요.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까지 그래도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쪽에 아쉽게도 전동 시트는 빠졌지만 시트 상태는 아주 퍼펙트합니다. 보조석 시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게 차주분이 관리 잘 하셨습니다. 뒷좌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앞좌석이 깨끗하면 뒷좌석도 항상 깨끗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뒷좌석 시트도 사용감 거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해 놓으셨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그렇게 생각보다 좁지 않고요. 뭐 요 정도면 뭐 캐리어라든가 유모차 같은 경우도 다 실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트렁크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해 놓으셨고, 요거는 이제 내비를 사제 내비로 바꾸면서 순정 오디오 떼어놓은 거니까 필요하시면 뭐 쓰셔도 되는 겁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에어컨을 틀어놨는데도 엔진 소음이나 떨림 아주 좋고요. 엔진 사이사이로 보이는 미세누유라든가 누유 찌끄러기 뭐 이런 거는 전혀 보이지 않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볼 건데요. 뒤쪽 휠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는 깨끗하지만 약간의 끝에 스크래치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볼 건데요. 앞쪽 휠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는 깨끗하지만 이렇게 약간의 스크래치 있고요. 타이어는 지금 요 앞쪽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보조석 헤드램프 부분도 백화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운전석 쪽 헤드램프 부분도 보조석과 마찬가지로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조석 휀다 교환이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멀리서 비춰드리면 보조석 휀다가 교환됐는지 안 됐는지 눈으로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교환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부 운전석 쪽 테일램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 차량도 이렇게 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보조석 테일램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현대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지디아이 스타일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 차종 보유하고 있고요. 구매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